네. 아, 글쎄요. 완전 글쎄입니다. <laughs> 보여주시죠. 썬썬님이 주신 질문인데, 새끼 때 데리고 와서 키우고 있는데요. 많이 사랑해주고 있지만 가끔은 내 반려견들도 형제들이나 엄마가 보고 싶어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보여줘도 될까요? 알아는 볼까요? 궁금해요. 애기 강아지 때는요, 엄마 반려견에게 무례하게 행동해도 돼. 나 젖 주세요. 나 놀고 싶어요. 엄마 꼬리 가지고 놀아야지. 그런 것들을 모성애라고 하는 그 대단한 어, 애정으로 받아도 주고 훈육도 하는데, 이게 삼 개월이 지나가면 그냥 남의 강아지 같은 느낌으로 변해버려요. 그런데 만약에 엄마 강아지가 형제 강아지에 대한 그 지긋지긋함을 가지고 있었다면은, 어우 쟤네들 또 만났어, 어우 지겨워 라고 하는 어미개들이 많아요. 실제로 되게 많아요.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는 걸로, 그거를 기본으로 해서 질문을 좀 답변을 드리면, 형제라고 하는 생각은 못합니다. 그냥 친한 친구, 내가 알고 있던 개, 가끔 만나서 놀면은 너무 좋다라고 알고 있고요. 형제들도 너무 자주 보면 어, 문제가 있을 수 있어. 왜냐면 자칫 내가 어렸을 때 꿀밤 맞은 기억이나 물렸던 기억이나 엄마 젖을 맨날 뺏겼던 기억들이 있는 반려견들이 특정한 형제 강아지를 좀 피하고 기피할 수 있으니까요. 좀 알고 있는 남의 강아지를 만난다라는 생각으로 어, 만나면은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